오리엔테이션 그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내가 이제 우리 원장님하고 대표님하고 얘기를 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 그 영상을 나한테 다 달라고 해야 돼요. 전화번호를 나한테 남기시고. 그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빨리 들으면 빨리 들을수록 수업을 적응하는 데 좀 도움이 되니까 여기 보면 그 이상한 꼬마아이 사진이 있고 막 이래요. 카톡에. 제 딸내미니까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상하다? 연락 잘못했나? 그러지 마시고. 나예요. 일관성이죠, 일관성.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남의 글을 읽는 거 말고 네 글을 쓰게 되면 이제 일관성 있게 글을 쓰시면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같은 얘기예요. 근데 단어가 달라 했으니까 다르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 했죠. 이렇게 유재석과 조세호. 뭐 어차피 모르는 사람인데 어때, 그죠? 이 사람이 주장을 펼쳤다. 이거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나오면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어라 이 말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역할은 뭐하고 똑같냐면 실험, 숫자, 어떤 조사, 연구원. 이거는 전부 다 객관성이에요. 객관성. 내가 하는 말이 맞지? 라고 객관성이다. 내 주장이 맞지? 자, 근데 이제 첫 번째 난관이 이제 끊어읽기, 묶어읽기가 반드시 필요한 게 요거죠. 그 사람이 주장한 것은 이렇게, 장난해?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 이게 한 문장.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울 때 이런 걸 나누는 거예요. 동사 뒤에 명사 자리 내 목적어 자리, 아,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접속사, that. 이렇게 잡아놓고 뒤에 완전한 문장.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법으로 나오는 이유는 얘를 해석할 줄 아느냐를 물어본 거라고. 왜냐면 이런 애들이 나오니까. 자꾸 이제 이런 애들이 자꾸 나오거든요. 이게 어디다 갖다 붙여야 되냐고, 해석을. 단어들이 이렇게 조합이 딱 맞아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완전한 문장으로 갔는데 접속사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묶어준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근데 얘는 부사절이잖아요. 이거 부사절인 거 어떻게 알아? 부사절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that은 지금 여기 있던 여기 앞에 있는 that은 얘랑 연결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부사절은 여기가 부사 자리야. 누가 들어와도 여기는 부사로 해석해요. to부정사가 들어오던 동사에 ing가 들어오던 when이 들어오던 여기는 부사 자리로 해석을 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부사로 해석해요, 다. 부사 자리니까. 그래서 부사 자리가 여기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걸 어디까지 보는 거야? 여기까지 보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가로가 이렇게 묶인 거죠. 그러면 이놈의 that은 여기서부터였네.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주절이라고 불러요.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접속사가 두 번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알고 있는 5형식, 내가 알고 있는 3형식, 2형식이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왔네요, 지금. 그러니까 복잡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행인 것은 양보절이에요, 여기가. 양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즉, 다시 말하면 but 이 말이에요. 그러나예요. 즉, 다시 말하면 여기가 but이 있는 거랑 해석이 똑같죠. 이거의 개념을 알면 이 글은 논리적으로 우리한테 증명을 하는 글이니까 우리도 논리를, 이 사람이 쓴 논리를 그대로 이해해 주면 돼요. Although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지 않고. 그래서 내가 숙제를 했다는 것을 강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것도 강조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요. 몸이 아팠지만도 숙제를 했다에 대한 강조. Although가 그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용이 결국에는 이거의 반대가 이 글의 요지예요. <laughs> 강조하려고 나왔어요. 아, 양보는 강조였던 거야. But은 강조였던 거야. But은 강조였던 거야. 내가 몸이 아팠지만 그러나 숙제를 한 거야. 그래서 자, 일부의 경우입니다. Circumstance라는 것은 서클 보이시죠? 서클, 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 일부 상황에서는 하고 시작할 수 있죠. 전치사. 일부 상황에서는 하고 강조한 거죠. It, 자, 가주어죠. 가주어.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에다가 묶어서 해석해야 됩니다. 주어. 그리고 동사가 여기 might be. 자, 이거 하는 것이 아마도 might be appropriate. 적절해 보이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에요. 그럼 이글의 요지는 저게 적절하다 안 하다? 적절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절치 않다가 이 글의 요지죠. 여기가 appropriate로 나온 거예요. appropriate. 적절하다. 적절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해석 안 해도 알죠. 네, 적절하다 그랬잖아. 자, 주어가 뭐냐? Describe A as B네요. A를 B라고 묘사하는 것이 적절해 보일지 모르겠으나. 그러니까 뒤에는 해석 안 해도 이게 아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얘기를 보시면 동물의 신호, 얘가 뭐를 강조한 거냐면 동물의 신호가 뭐로 묘사됐냐면 transferring information, 정보 전달이래. 이게 적절해 보이죠? 그럴지는 모르겠으나 하고 여기까지가 끊어줄 줄 알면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주절입니다. 주절. 여기가 주절이죠. 주절. 우리가 여기를 양보절, 조건절이라는 표현도 쓰죠. 종속절. 접속사가 품어내는 문장을 종속시키는 거죠. 주절 안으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경우에, 많은 경우에는 아마도 대다수죠. 둘, 둘. 전부 다 이거 전치사, 명사, 부사죠. 이렇게. 대다수의 케이스에서는 하고 시작하면 되죠. 근데 there는 도치를 시키니까 동사 주어죠. Would be 이거일 것입니다. 주어 such a conflict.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하죠. 중요하죠. Such a conflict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so예요. 이거는 형용사고 그래서 명사로 수식하지만 so라면 형용사로 수식했겠죠. 얘가 부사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such는 그러한 이렇게만 외우지 마시고 매우예요. 그러한, 매우예요. 매우. 근데 다만 얘는 형용사고 여기는 부사고 여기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매우 conflict. 서로 이견이 크다. 거기에는 이견이 매우 큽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so를 보면 형용사를 보고 that이 써 있으면 금방 알아차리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알아차리는데 such로 바뀌어 있으면 such that은 안 보이나 봐. 나는 그것은 뭐 때문에 온 결과라고 생각하냐면 해석을 배우지 않고 암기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뭐냐면 He is so tall 하면 that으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문법적으로 완전하죠. 다만 내용상으로도 완전하냐. 그가 매우 키가 크다. 그럼 대체 얼마가 키가 큰 건데? 72? 82? 2m인가? 그들이 엄청난 매우 큰 conflict, 서로의 의견 충돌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얼마나 큰데라는 정도가 나와서 이 정도로라고 정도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사절이에요. 형용사에 대한 설명. 이 정도로 키가 큽니다. 그러면 이것도 개념이 뭐냐면 such that을 외워서 이거를 이해하기보다는 매우 이견 차이가 큽니다. 충돌이 매우 큽니다. 매우 큰 충돌이 존재합니다. 그 충돌에 대한 설명이죠. 이거와 이거 사이. 그게 너무 큰 충돌이죠. 이거 할 만큼. 이거 할 정도. 그래서 뭐라고 부르는 게 차라리 나아요? It is more accurate. 더 정확한 것은 이 주어이죠. 이렇다라고 하는 게 차라리 정확해요. Describe. 뭐라고 설명하는 게? 신호를 보내는 자. 동물의 신호는 정보 전달이다는 틀렸고, 그럼 이거의 요지는 뭔데? 이거의 요지는 정보를 보내는 자. 시그널. 자, 메시지를 보내는 자가 사실상은 as B. 무엇을 시도한 거다? manipulate를 시도한 거다. 누구에게? 이거를 받는 자. 메시지를 보내는 자가 메시지를 받는 자를 뭐 했다? manu했다. Manu. Manu가 손입니다. 손. 매니큐어. 손을 가지고 pulate. 쉽게 말하면 통제하다. 너를 컨트롤하다. 너를 가지고 놀다. 너를 속이다. 여러분들을 속이다. 즉 다시 말하면 저쪽에 음식이 있다, 얘들아 다 같이 가자 하면 다 같이 먹어야 될 경쟁이 많아지니 야, 먹이는 저쪽에 있어 하고 내가 여기로 간다고. 그걸 manipulate, 받는 자, 메시지 보내는 자가 메시지 받는 자를 통제하고 속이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뭐라기보다는 정보를 전달한다기보다는. 그리고 나서 주장을 했으니까 뭐 나온 거예요? 예시 나왔다. 예시 읽어봐라. 사과, 딸기, 배는 이 글의 요지인 과일이 될 수 있다, 없다? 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은 오답으로 쓰여요. manipulation, 장난질, small fish, Small fish, 장난질. 딸기가 과일일 수 없으니까. 성급한 일반은 여기에 있는 단어를 갖고 이제 장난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말은 여기 다 나왔어요. 근데 그 중요한 말이 강조가 많이 들어가니까 해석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주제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미 주제를 알 수 있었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어디로 가요? 더 밑으로 가요. 어라! 내가 알고 있는 단어들 막 나오네? 여기가 난 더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오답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 문제를 정말 기분 좋게 찍고 점수는 안 나오고 이해는 안 가고 나는 왜 그러지 엄마? 분명히 오늘 컨디션 좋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은 rather than은 not으로 해석합니다. 이게 아니라 다시 한번 강조했죠. Rather than은 not입니다. Instead of예요. 이것이 아닙니다. Just inform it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이 조금 중요했네요. 이 부분 잘 such a conflict, 매우 큰 대립이 있습니다. 누구 사이에? Interest 외워야 됩니다. 이 단어. Interest가 동사로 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흥미를 주다입니다. 흥미를 주다. 자, 근데 명사로 하면 뜻이 뭐예요? 이자, 이익. 그래서 이해관계. 서로의 이득의 관계를 말할 때 이해관계입니다. 그래서 누구와 누구 사이에 신호를 보내는 자와 받는 자 사이의 이해 충돌이 such 매우 크게 존재합니다. 뭐 할 정도로? 차라리 이렇게 말하는 거가 나을 정도로. 됐어요? 이것만 제대로 해도 문제는 풀린다. 그때 조심하자. 자, 누구를 속이는 거다? Signaler를 속이는 거예요. 리시버를 속이는 거예요. 자, 리시버를 속이죠. 자, 오답 만드는 요령이 이겁니다. A라기보다는 B이조가 요지다. 자, 이거에 학생들이 가장 많이 속는 방법은 뭐다? 단어를 똑같이 A와 B를 두고 이렇게 바꿔놓는 거 제일 좋아합니다. 그러면 단어가 똑같으니까 학생들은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그대로 써먹었죠. 자, 통제를 합니다. 누구를 속여요? Trick? Signaler로 속여요? 리시버를 속여요? 리시버를 속이죠. 오답. 알겠어요? Fish, small fish는 더 똑똑한가? 장난해? 말하는 물고기? 뭔 소리야? Cooperating? 지금 이게 협동하자는 거야? 아니잖아? 그럼 결국에 뭐예요? 동물의 메시지라는 것은 내가 보이는, seem, 보이다, 보다가 아니라 보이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 이게 그래 요지죠? 짜잔, 여기까지. 아까 본 대로 사진.